안녕하세요. 판소리하는 서의철입니다. 저는 현재 판소리를 지금 전공을 하고 있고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판소리와 거문고를 복수 전공하여 공부를 하였습니다. 네, 저희 서의철 가단은요, 예로부터 전승되던 가단이라는 단체의 이름을 따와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예로부터 가단이라는 것은 한 사람을 중심으로 모인 음악 단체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풍류와 이야기를 주도를 하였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그 사회까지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단체였는데요. 이제 이것이 현대로 넘어오면서 점차 사라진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 이제 서의철을 중심으로 이제 제 동기, 그다음 이제 군대 동기까지 해서 음악적으로 함께 맞는 친구들이 모여서 가단이라는 걸 결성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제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전통 음악을 만드는 것이 저희 서의철 가단의 목표입니다. 제가 두세 살 때부터 부모님 말씀에 의하면 이 국악 CD 음원을 안 들어주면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밖으로 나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두루마리 휴지를 풀어서 살풀이를 춘다거나 아니면 <laughs> 우산봉지 두 개 가지고 손에 끼고 이렇게 탈춤을 춘다거나 그런 좀 어릴 때부터 그런 행동을 좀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4살 때 박동진 선생님이라고 판소리 명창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말을 아직 못하니 5살 되면 유치원 가거든 오거라 하셔가지고 이제 5살 때부터 소리를 해서 올해 이제 만 20년째 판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소리를 이제 앞으로도 할 이유와 현재도 이렇게 한 이유는 단지 좋아서입니다. 우리 음악이 너무 좋고 그게 좋다 보니까 이제 우리 음악에 대한 사명감이 또 생기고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과분한 타이틀이죠. 왜 웃으세요? <laughs> 네. 아니 이게 이제 그 잡지에 한번 이제 제가 사회도 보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잡지에 한번 사회도 보고 노래도 하고 거문고도 하고 한다고 좀 다재다능하고 연기를 또 제가 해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박보검 씨 그 거문고를 이렇게 좀 대역을 한 적이 있어서 이제 국악계 박보검 이렇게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이제 친구들은 그걸 놀리려고 저를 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도 닮지 않았지만 남자인 건 하나 닮은 것 같고요. 그 지코 씨도 이제 아무작가라고 이제 좀 그렇게 사진을 찍다가 우연찮게 나온 그 컷이 앨범 자켓으로 쓰이는 바람에 네, 그렇게 또 국악계 지코라고 이야기가 됐지만 지코 씨랑은 아무 연관이 <laughs> 없습니다. 네, 근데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제가 우리 음악, 그러니까 국악의 대중화에 좀 더 선두 설 수 있다면 오히려 이런 좀 저에게 과분한 애칭이지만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라도 여러분들께 더 다가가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가단은 저에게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같이 함께 연습하고 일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즐겁거든요. 보시다시피 친구들 인성이 되게 좋아요. 한 명 한 명 너무 모난 친구들도 없이 너무 좋아서 연습할 때 되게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과 평생 함께 음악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된다면 일요일마다 만나서 연습을 하는데 그때가 일주일 중에 계속 제일 기다려지고 혼자 연습하기보다 모여서 할 때가 훨씬 효율도 좋은 것 같고 능률도 오르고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서 서로 돈독해지고 알고 된 지는 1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뭔가 평생 같이 음악을 해온 것처럼 합도 잘 맞고 해서 가족 같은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걸어온 지는 15년 정도 저는 됐는데 힘들었던 순간은 매 순간마다 힘들었던 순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 대회에서 떨어질 때도 되게 힘들고 뭐 원하는 학교에 못 갔을 때도 되게 힘들었고 뭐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저의 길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너무 좋은 연주자들과 함께 음악을 하고 좋은 음악을 듣고 보고 약간 좋은 에너지를 제가 받다 보니까 또 이번에 좋은 직장에 인턴 자리가 나서 좋은 결과가 나서 거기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원들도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함께 좋은 음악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금 학생인 분들이 많을 거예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까지 해서 저도 이제 졸업한 지 이제 1, 2년 정도 이렇게 돼가는데 그때는 정말 자기가 그냥 배운 것을 그냥 그대로 계속 열심히 하는 거밖에는 뭔가 방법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뭐 선생님의 소리를 그대로 따라한다든지 사실 그게 잘하는 기준이라는 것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음악에는 정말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음악이 여러분만의 음악이고 그 음악이 나중에 그 보존될 만한 가치가 있다면 그게 새로운 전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정말 수많은 매력이 더 많이 숨어 있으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나중에는 저희와도 같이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많이 그렇게 나이를 먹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뭐 많은 인생을 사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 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지금도 많이 시련을 겪고 있고 선생님들께서 꾸중을 하시고 하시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면 그거 판단 대중들이 하십니다. 대중들이 좋으면 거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점점 그 음악을 찾을 거고요. 혹시나 이제 좀 안 좋게 되더라도 그것이 오히려 그 갈림표, 이정표가 되어가지고 오히려 그게 여러분들이 하신 음악이 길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이 꼭 그 음악을 주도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겁먹지 말고 하고 싶으신 음악을 마음껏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서의철 가단의 목표는 대체 불가한 음악인이 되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아니면 이 음악을 할 수 없고 저희들이 아니면 이 행사가 진행이 안 되는, 공연이 안 되는 그런 음악을 하자는 것이 저희 목표인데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점점 더 열심히 레파토리를 만들고 새로운 전통 음악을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이렇게 지켜봐 주신다면 저희가 더 큰 힘이 되어서 앞으로의 전통을 좀 감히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고 싶습니다.